크리스마스의 기적이 올 때 유튜브 각 촬영해주신 날이 기다려보겠습니다.
야야 오냐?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이제 트리를 받았죠. 이게 크리스마스 시즌마다 열 수 있는 트리. 따라란. 트리에 여러분들이 이제 편지를 보내놓으시면 크리스마스가 지나야지 이 트리에 편지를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할까 말까 하다가 크리스마스 때 어차피 방송을 켜야 되기 때문에, 사실 크리스마스인지도 잘 몰랐어. 이번 주 월요일이 왜 크리스마스인지를 어떻게 알았냐면 시청자분이 성현이 형 다음 주 월요일날 뭐예요? 다음 주 월요일날 휴방 아니니까 그냥 방송하지 않을까? 형 다음 주 월요일날 크리스마스인 거 알아? 오! 크리스마스구나. 뭐, 아, 저거 뭐야? 근데 저것도 궁금한데? 저거 진짜야? 야, 씨. 2020년 9월 게시물이잖아. 뭘 이제 와가지고. 저 나 군대 가기 전에 채팅 쳤다고 밀려서 쓴 거 아니야? 군대 갔다 온 나도 지금 2023년에 동기화되고 있는데 이제 막 전역하셨나 보다. <laughs> 특히 저거 보고 제일 시겁했을 매니저 육군 지금 복무 중. 저 새끼 저러면 휴가 잘리거든. <laughs> 크리스마스인데 당직에다가 제설까지 나가가지고 군생활 도중에 제일 힘든 거 다 하고 있었는데 상황까지 터진다? 말도 안 되지. 크리스마스 트리를 이제 받아봤고요. 크리스마스 날 어차피 저는 솔로고 어차피 일을 해야 되고 별다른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내셨어요? 잘 보내셨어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으면 지금 내 방송 들어와 있지도 않다. 어차피 우리 똑같은 솔로인 처지기 때문에 들어온 거 아니냐. Thank you. 자, 한번 그러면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 하나씩 열어볼게요. 읽어보시오. <laughs> 극적동 이 강아지 너무 귀염. 사실 우리 집 고양이도. 언니 영상 더 재밌어진 군대썰 10년 동안 우려먹어도 돼. 언니 솔크 화이팅. 야, 왜 갑자기 응원하다가 칼로 찔러 죽이는데. 자기야 저기 절벽에 사진 찍어줄게. 오, 수술 리뷰 go go 라고 있네. 커플 유튜브 했을 때부터 야, 굳이 이거 꺼낼 거는 아니었잖아요. 그냥 몇 년도부터 봤다고 얘기를 하셈. 굳이 이거를 관짝에서 꺼내가지고 오체분실 시켜버릴 필요는 없잖아요. 성인 덕분에 너무나도 포기하고 싶었던 저의 인생을 힘차게 다시 살아가고 있는 18살 여고딩입니다. 저에게 이런 용기를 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즐거운 이야기 많이 해주시고 유익한 이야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도 행복하시길 바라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그래 얘들아, 이런 게 편지지. 홍 박사님을 아세요? 이게 편지냐고. 성현이 고3 때 페이스북 활동할 때부터 전역 후 지금까지 거의 7년 동안 영상 언제나 챙겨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메리 솔로 크리스마스. 전 데이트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14살인데 성현님과 결혼하고 싶습니다. 12살 차이면 한 바퀴를 돌아야 돼. 그러니까 잘못하면 개족보 꼬일 수도 있어. 너네 삼촌보다 내가 나이가 많을 수가 있단다?
나무위키 난쟁이 성현 사건 사고 모음.
<laughs> 형, 취직보다 감빵을 먼저 가게 될 수 있어. 미친 새끼야. 일단 성현님 너무 잘생겼고요. 너무 잘생겼고요. 말 너무 잘하고요. 어허. 말문이 막힐 정도로 완벽하고 너무 잘생겼고, 어허. 컨텐츠 넘기지 않고 다 보게 되고, 여자인데도 군대 얘기 너무 재밌게 잘 이야기하시고 완벽 그 자체. 어허. 디코로 사람들 연결 전화한 컨텐츠 개존재. 아, 재밌었구나. 아니, 재밌는 건 알겠는데 <laughs> 야, 진짜 진심이었나 본데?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라고 노래 부르던 마마무도 데뷔부터 현재까지 참 우여곡절이 많았죠. 사실 성현 언니랑 키가 비슷한 언니들이라 언급한 거고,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올해 건강히 제대해줘서 유튜브 그만두지 않고 계속해줘서 방송이 늘 재밌고 행복하지 않을 수 있음에도 매 순간 열심히 해줘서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었어요. 난쟁이 성현이란 채널이 성장해오고 주춤하고 여러 변화를 겪는 시간을 늘 함께하면서 언제나 적당함을 유지하면서 꾸준히 노력한 성현이를 볼 때마다 참 뿌듯했습니다.
크리스마스의 기적이 올 때 유튜브 각 촬영해주신 날이 기다려보겠습니다.
야야 오냐?
오케이, 썸네일가. 야, 진짜 이제 훈훈한 거밖에 안 나온다. 이제 잘생겼어 뻥이에요. 아씨, 분위기 좋아. 야야, 맥락을 못 읽나? 지금 노래방에서 다 막 가슴 절절한 발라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 flex 부른 느낌인데 힙합 예약해가지고. 뽕님 빵뽕빵. 아이씨, 너희들이 친구야? 너희들이 뭐 손잡고 같이 왔어? 뭐 힙합 듀오요? 필승 공군 851기 일병을 둔 곰신입니다. 곰신이구나. 성현님 영상은 제가 정딩 때부터 봤으니 4, 5년 된 것 같아요. 같은 공군 출신인 성현님 영상이 괜히 더 반갑고 기다려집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영상도 잘 보고 있습니다. 우가더소 군대썰도 브이로그도 다 재밌어요. 앞으로 제 밥친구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이만 뻥뻥뻥빵. 진짜 곰신 화이팅. 진짜 힘들 텐데 화이팅! OVE님 스캔해줄 때까지 제목까지 항상 저 전달해주던 너. 이거 저희 군대 간부님이시거든요. 저기 오중사님이라고 같이 근무하셨던 알짝딱깔센 안 시켜도 뭐든지 알아서 잘해주던 너 그립습니다. 이제 그런 사람 없어. 앞으로도 없겠지. 울적 잊지 못할 성현 메리 크리스마스. 오중사님 필승! 누나죠. 뭐 오중사님이야. 군인 아니잖아. 저렇게 했잖아요. 아니 저렇게 했는데 이제 뭐 간부님은 아니시고 이제 누나 동생이죠. 아, 내가 진짜 일할 때 진짜 얼마나 힘들었는지. 농담이고 저희 군대에서 진짜 되게 많이 챙겨주셨던 분이세요. 진짜 리얼 참된 간부님이셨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오중사님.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구독해서 중3까지 구독하고 있는 회원. 19년도에 전신 마취할 일이 있었는데 유튜브에 쳐보던 중에 수술 리뷰 영상 보고 쫄지 않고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 편지를 보시나요? 뽕빵뽕빵 웅장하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몽아 몽아.
이번 한 해도 고생 많으셨어요. 앙찡. 아, 여기 아닌가? 자, 다음. <laughs> 자꾸 헷갈릴래? 이제는 고1 소녀가 된 학생입니다. 성현님이 많은 발자취를 쭉 지켜봤고 군대를 다녀오시고 복귀 후에도 늘 즐겁고 유익한 영상 덕에 공부할 때도 지칠 때도 성현님의 영상을 보면서 기력을 얻기도 합니다. 같은 엔프제로서 더욱 공감이 되는 컨텐츠도 너무 많았어요. 재미지고 유쾌하고 뭔가 괴짜 같지만 소심한 그런 성현님이 너무너무 좋아요. 소녀 비록 성현님의 발자취를 뒤에서 지켜보면 응원밖에 못 드리겠지만 항상 행복하고 좋은 시절 보냈으면 좋겠어요. 나 진짜 오늘 이거 하다 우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살짝 좀 눈물 나올 것 같아 진심으로. 역전의 삶의 옆자리에서 번호 따가셨던 분 맞죠? 몰랐어요. 남자가 취향이신지. 그치만 저 이미 남자친구가 있어서 거절합니다. 역전할맥 자주 가거든요. 내가 설마 설마 그때 봤었는데 너무 반가웠어요. 인사를 못 드려서 이런 내용일 줄 알았는데 존나 뜬금없네. 내 키 173 오빠는 솔크네.
엄키키키키키키키키키.
웃어?
어키키키키키.
웃어? 웃어?
어쩔 솔로.
야, 이 X야! 안녕 성현이 누나. 초딩 때부터 성현이 누나가 옆에서 개깝치고 슬라임 만들고 고양이 손 모양 말랑일치 만든 거 봤는데 이제 고등학교 지나가. 아, 고등학생이구나. 기껏 복귀했는데 트위치가 폭발해서 다시금 방송이 망하는 거 보면 마음이 아파. 미친 새끼야. 방송 안 망했어. 방송 안 망했다고 잘하고 있어. 아직 안 망했어. 그래서 후원을 해볼까 했는데 코 묻은 돈 원치 않을 것 같아서 아낄 게 아니야. 너 존나 좋아해. 진짜 코 묻은 돈 개 좋아해. 간 떡 적당히 돼 있어 진짜. 제발. 내가 세상에서 제일 첫 번째로 좋아하는 게 코 묻은 돈이고 두 번째 어린애들 돈이야. 제발. 제발요. 난쟁이성의 찐팬님. 예.
아, 제가 시력이 안 좋나? 뭐 안 보이는데? 제 시력이 안 좋나봐요, 여러분. 난시가 왔나? 착한 사람만 보이나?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형님. 요즘 떡상각 보이던데 여보 32 들어가자. 2 있어, 야. 다 비공개했지만. 오빠님, 성현 오빠랑 진지하게 만나고 싶으면 어떻게 대시해야 하나요? 우선은 차를 한 대 사주는 거 어떨까요? 포르쉐, 람보르기니 뭐 이런 것들 선물해주면 진지하게 대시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성현님을 위한 쿠키 너를 위해 구웠지. 그래, 너네 크리스마스 편지라는 걸 모르나봐. 이게 댓글 정도로만 알고 있나 본데 지금 웃긴 댓글 보고 웃음 참기 챌린지 뭐 이런 게 아니잖아. 편지면 마음을 담아 나한테 보내고 싶은 말 뭐 이런 것들 좀 보내주는 게 좀 덕목 아닌가? 진짜 페이스북 <laughs> 때부터 꾸준히 봐오는 애청자입니다. 누군가에게 큰 성한 영향을 끼친 자리에 서 있다가 참 힘들 일일 텐데 늘 성한 영향을 주시려고 하는 게 눈에 훤히 보여 늘 좋은 마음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고3인지라 이리저리 수험생 가스라이팅을 받고 살고 있지만 그런 험한 말들 속에 성현님 영상을 보면 언제나 그랬냐는 듯 수험생이란 사실을 잊고 영상을 보면서 보고 웃고 있더라고요. 저도 늘 성현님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나의 유튜버로서가 아닌 하나의 영향을 끼친 사람이 되려고 하시는 게 눈에 보이고 애청자들이 느끼니 매번 좋은 말 듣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응원해주신 시청자들이 많으니 악플보다 시선들 신경 쓰이지 않고 늘 좋은 일만 있길 바래요. 진짜 고마워. 이 편지는 전국의 최초로 시작돼 1년에 한 번 한 사람이 주고. 솔크님, 난 오늘 요소 받았지. 내년에도 그분이랑 잘 되고 있을 것 같니? <laughs> 형이 한마디 해주자면 사람 일이란 영원한 게 없어. 난 투수가 아니야. 성현님 이행시를 준비했습니다. 성탄절인데 혼자라서 현 다 오셨어요? 장난입니다. 고맙습니다. 난 투수가 아니야. 접니다. 아, 진짜요? 다람님 이거 작성하셨다고 하니까 다람님으로 제가 이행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 띄워주십시오.
다.
다람님 솔로 크리스마스 축하드립니다.
람.
감사합니다. 성현님 메리 크리스마스. 한때 집이 진짜 힘들었던 적도 있고 친구도 별로 없었을 때 학교나고 나서 유일한 친구였던 동생과 성현님 영상을 보고 또 보고 깔깔 웃었던 기억이 아직도 따뜻하게 남아요. 이제 사정이 나아져서 더 넓은 집에 좋은 TV로 성현님 영상을 보고 있어요. 군대 가신다는 걸 알고 저녁만을 고대했습니다. 어린 마음에 상처받았던 제 동영상을 성현님의 영상을 보는 그 순간만큼 행복하게 만들어서 감사해요. 너무 따뜻해. 미친 따뜻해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히히하하 오줌 발사 이러고 있네. 야, 정신 안 차려! 어떻게 한 번을 못 가 쭉. 오늘 이렇게 또 가슴 따스한 크리스마스 편지를 읽어보았는데요. 총 190개에서 200개 가량을 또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23년이면은 10년 하고도 이제 11년 차째 이제 유튜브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긴 시간 동안 제가 해먹을 수 있는 게 사실 우리 또 회원님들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래 해먹었고 앞으로도 더 해먹을 겁니다. 인간의 원래 욕심은 끝이 없다고 하잖아요. 아무튼 농담이고 진짜 많이 해먹은 거는 진짜 여러분들 우리 회원님들 덕분에 제가 굶지 않고.
형님 제때 화이팅.
미친놈아!
언니 근데 치지직 가면 트위치 의자 버려?
응원할게.
그건 모르겠다. 저기 중고로 팔든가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아무튼 23년도에도 난쟁이성현 기다려주시고 와주셔서 이렇게 또 환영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군대 갔을 때도 여러분들한테 아마 전달드렸던 말이 있었을 거예요. 일확천금의 어떤 큰 행운보다는 매일매일이 웃음이 끊이지 않는 소소한 행복들이 계속 끊이지 않는
형 예비군 언제야?
소소한 행복이 이제 앞으로 좀 끊이지 않는, 뒤질래? 웃음이 끊이지 않는 소소한 행복.
네.
<laughs> 자, 다시 이랑 그냥 아씨, 뭐 훈훈하게 마무리하려 그랬는데, 나 안 해. 나 안 하고, 이거 뭐 어쩌라고. 아니 뭐 아예 고맙다. 자, 진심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감사하고, 남은 2000 우리 됐고 그냥 후원이나 많이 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1,000원 후원 고맙다.
훈훈한 거 안 어울려서 돈 쓰는 건데요.
그래 고맙고 2024년도 우리 같이 행복해보자.